층간소음 이웃사이 센터 예산이 얼마나 되죠?
아,
층간소음을 이제 환경부 차원에서 바로 잡으라고 했는데 전혀 도움이 안 되고 있다, 이런 평가를 받고 있어요.
네. 네.
이 층간소음 이웃사이 센터 현장 조사가 근무 시간이 9시에서 6시랍니다.
네.
층간소음은 저녁이나 이런 때 일어나지 않아요? 근데 담당 공무원들이 9to6 하니까 그 시간에 누가 층간소음 일으키겠습니까?
네, 네. 네. 네.
사실 층간소음은 이거 굉장히 심각한 문제입니다. 다들 아시겠지만 뭐 폭력도 일어날 수 있는 거고 심각해지면 살인도 일어날 수 있는데, 이거는 근무 요건이라도 우리 예산이 이렇게 국민 혈세가 들어가면 요건이라도 변경시켜서 실제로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명확하게 짚어줄 필요가 있다고 저는 봅니다.
네.
장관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네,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. 잘 챙기도록 하겠습니다.
불편을 느낀다면 획기적인 방안 뭐라도 받아들여서 저는 이거 시정해야 된다고 봅니다.
네, 하겠습니다.
그렇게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